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바로 펑키프라이데이고요. 가보도록 하죠. 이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 대이 모드가 생겼다 하네요. 이거 이 대이는 이게 원래는 마이크를 잡는 식으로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 왜 안 돼 이거. 네, 이 대이로 할 수 있고, 이제 맵도 신맵 세 개 나왔고, 이제 표지에는 떡하니 위티가 있는데 요 위티 요거 새로 나온 거 같고, 아무거나 해봐야지. 어려운 거 뭐 없나? 하드로만 돼 있는 거. 가봅시다. 이것도 신곡이긴 한 것 같은데 하드인데 이 정도? 너무 느림. 이거 해보기 전에 발라스틱 요 해봤는데 똑같아요. 아이, 놓쳤다. 아, 나 이거 이거 설정창 그거 해봐야 되는데. 이제 플레이들하고 이제 두 가지 모드를 하는데 이 대 일이면은 진짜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한번 해봤거든요. 여기에서 요게 게임 모드는 안 열어놨긴 했는데 다 열어줄게요. 요거 은근 낮고, 최적화 설정은 요거 spectator 요것만 하면 되고, spectator 저거 하면은 뭐가 있냐면 저거 위에 요거 뜨는 게 답니다. 그래서 저거는 딴 사람 거 보려면 꼭 필수고, 노래만 듣는 거 아니잖아. 네, 여기서 카메라 이동 전환 아니고 정보바, 상대 정보바 요거 있는데 뭐 모르겠으면 그냥 이거 다 내리면 되지. 가운데 가운데 할 때 하는 게 있는데 없냐 왜? 아, 이게 있거든요. 상대 화살표가. 이상해 이거. 근데 할 사람이 없다 랄까나.
이게 뭐 여러 가지가 나왔긴 했는데 귀찮다. 요거 새로 나왔는데 한 개밖에 없네. 이름 보니까 얘 맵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 솔로 플레이가 이렇게 자동적으로 뜨는구나. 화살표로 해봐야겠다. 화살표로 해볼게요. 어, 야, 화살표로 하니까 어렵다. 원래 에이에스케이알 그걸로 하거든요? 근데 요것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알겠어. 어떻게 하는 건지 대충. 아까 보니까 새 같던데? 그래서 이름에 버드, 새의 이름이 들어갔는데? 버드레이? 새비? 설마 새가 후두두두두두두두 후루루루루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에이, 아니면은 설마 새똥? 아니겠지. 새똥 맞을 때 부르는 노래 대충 이런 건 아니겠지? 아, 이거 내가 에이에스케이알, 에이에스케이엘 이 키보드로 했는데 화살표로 하니까 어떻게 잡는 건지 알겠어. 이제 여기, 여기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얘는 일단 끝났고, 얘도 있는데 한 개만 골라서 해보자. Breaking point. 포인트? 브레이킹? 아, 몰라. 한번 해봐. 아래 솔로 플레이가 있을 테니까 이거 계속 누르고 있는. 대충 뭐 이 대이 모드 나왔다 해서 한번 와보는 거고요. 가봅시다. 이번에는 키보드 영어 알파벳 그걸로 하고 있어요. 가봅시다.
좀 텐션 좀 올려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오늘이 신나네요 의외로. 근데 왜 이렇게 어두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에이, 하던데 그냥 반복하는 건가? 점점 뭐 패턴이 달라지고 있다랄까나? 근데 두 사람이 요 노트, 요 화살표를 누르고 있는데 한 사람 목소리밖에 안 들려요. 음악 소리가 요 제가 하는 걸로 퉁치는 건가? 지금 보시 하고 있는 게 지금 뭐 뭐지? 미궁. 아이 뭐 후렴구 그런 부분 없음? 따라라라 그런 거 없어? 아, 시시야. 아직은 일 분 남았으니까 한번 기대해봅시다. 여덟 초반에 나왔던 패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봇이랑 할 때 뭔가 봇을 조종하는 시스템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동작으로 하기만 하는데 불편한 점이 뭐냐면 내 마음대로 동작을 골라야 끝. 아, 이거 좀 시시한데요. 너무 시시해. 그냥 계속 반복하다가 끝나는 그런 느낌? 아...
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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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하기 전에 요게 keybind 말고 요 스타일에 또 한 개가 나왔을 확률이 되게 높은데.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저 뉴비를 따라가 봅시다. 안 돼! 안 돼! 어우, 살았다. 네, 올라가야지. 뭐 해볼까? 뭐 대충 나온 것 같으니까 가보자, 그냥 아무거나. 요즘 거는 뭔가 시시하다랄까? 마지막은 이걸로 끝내. 근데 요걸로 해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냥 해보고 싶은 걸로 해봤습니다. 얘만 계속하니까 뭐가 뭔지 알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한다 해도 어디서 딱 나오는지 그것만 알 뿐이지 정확도는 아직 에바고요. 근데 내가 이렇게 같이 나오는 부분을 잘 못한단 말이지. 상대방이 초반에 굿이 은근 나, 많이 나왔으니까 이길 가능성이 있다 봅니다. 어야, 근데 날개랑 같이 있으니까 가린다. <laughs> 와우. 이게 무슨 분신술도 아니고. 분신술인가 이게? 어야, 화면 가린다. 화면 가려. 어, 요 정도면 이긴다. 어야, 화면 가려. 어, 저 거대 트리키가 화면을 가려. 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맞고. 여기서 이제 겁나 많이 나오는 구간. 왼쪽 먼저 하고, 제 끝난 바로 다음에 아까 그 쉬는 타이밍이 한, 약간 있었는데 그때 해주는 거면 익숙하지가 않은구만.
어, 저렇게 안 하는 거 보면은 제설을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잠수거나 아니면 렉이 끊긴 거구나. 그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오케이, 끝. 오케이. 이제, 이제 나가줘야겠습니다. 어. 아, 뭐야, 이 사람 고수였잖아. 이겼네요. 지지. 근데 원래는 요것보다 한 이십칠인데 제가 핏을 조금 올린 걸로 알고 있는데 안 올렸으면은 그냥 내 실력이 떨어진 거고. 원래 이 점 일 하는데 두 배 한번, 영 점 이 배 한번 올려봤는데 영 점 이가 무슨 대수라고 그거 핑계 대지 마셈! 이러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리듬게임 하시는 사람들은 아는데 영 점 그냥 이와 영 점 삼의 차이는 은근 큽니다. 아니, 뭐 그렇다고요. 근데 이거 예전엔 저게가 별로 못 갔거든요? 별로 못 갔었는데 의외로 많이 가네. 잘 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쪽 끝쪽에서 해야 안 봤는데. 아무튼 오늘 이렇게 펑키프라이데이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